수지맞은우리 51회에서는 진수지를 찾으러 마당집에 갔다가 채선영과 마주친 장윤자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채선영은 장윤자를 보자마자 내 딸 수경이는 어디에 있냐며 따졌는데요. 장윤자는 그 모습을 보고 채선영이 진수지가 자기 친딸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때부터 장윤자는 채선영에게 거짓말을 줄줄 늘어놓았는데요. 수경이는 미국에서 잘 살고 있다고 했고 자기는 진장수와 10년 전 이혼했다고 했어요. 진장수가 제 버릇 남 못 주고 또 바람이 나서 헤어졌다면서 말이죠. 하지만 채선영은 장윤자의 말을 믿지 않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25년 전 장윤자는 진수지를 데리러 온 채선영에게 갑자기 엄마가 나타나면 진수지가 충격을 받을 테니 보름 후에 다시 오라고 해놓고는 홀라당 미국으로 이민을 가버렸으니까요. 그렇게 거짓말로 천륜까지 끊어놓은 장윤자이니 무슨 말을 해도 믿기 어렵겠죠. 채선영과 장윤자가 실랑이를 하는 걸 듣고 강정순이 나와 거들었는데요. 몸싸움 끝에 장윤자는 자켓을 빼앗기고 맨몸으로 도망갔어요. 채선영은 눈앞에서 장윤자를 놓치고 너무나도 분했는데요. 장윤자의 자켓 주머니에서 세탁소 영수증을 발견했고 강우창과 함께 그 세탁소가 있는 동네에 가보기로 했어요. 그러니 세탁소 근처에서 하루만 잠복하면 쉽게 장윤자나 진장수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채선영이 그 동네에서 진장수를 보게 된다면 장윤자가 진장수와 이혼했다고 한 게 거짓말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된 이상 채선영이 장윤자가 아니라 진장수와 마주치게 되면 좋겠는데요. 어차피 장윤자는 끝까지 진수지가 채선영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지도 않을 거고 무조건 모른다고 발뺌하고 도망치려 할 테니까요. 채선영이 진장수와 마주친다면 진장수는 채선영에 대한 오해를 모두 풀 수 있을 텐데요. 진장수는 채선영이 딸 진수지를 버리고 금고에 있던 돈을 모두 가지고 떠난 걸로 알고 있잖아요. 장윤자가 금고에 있던 돈을 털어 사채빚 갚는 데 써버리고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 모녀를 생이별시켰다는 걸 빨리 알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채선영이 세탁소가 있는 동네를 찾아가 진장수나 박복선을 만나 조금만 얘기를 나눌 수 있다면 자기 딸 수경이가 진수지라는 사실을 금세 알 수 있을 텐데요. 그 동네에서 아무 성과도 내지 못하고 돌아와 장윤자를 찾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을 쓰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장윤자를 폭행죄로 고소하는 건데요. 채선영은 장윤자가 도망가지 못하게 붙들고 있다가 장윤자가 괴력으로 뿌리치는 바람에 쓰러지면서 손목을 다쳤는데요. 그 장면이 마당집에 설치되어 있던 CCTV에 모두 잡혔을 거예요. 채선영은 경찰을 찾아가 CCTV 영상을 증거로 제출하며 장윤자를 고소하고 싶다고 할 텐데요. 경찰이 나서기 시작하면 장윤자를 찾는 건 일도 아니겠죠.
장윤자는 채선영 씨가 장윤자 씨를 폭행죄로 고소했다는 경찰의 전화를 받게 될 것 같은데요. 장윤자는 경찰에 조사받으러 갔다가 기다리고 있던 채선영과 마주치게 될 것 같아요. 장윤자는 채선영을 경찰서에서 만나고도 끝까지 채선영에게 진수지가 채선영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왕이면 경찰서에 진장수가 따라왔다가 채선영과 만나게 되면 좋겠어요. 장윤자는 끝까지 어떻게든 채선영을 숨기려 들 테고 또 다른 거짓말을 해서라도 자기가 저지른 어마어마한 악행을 감추려 할 텐데요. 과연 장윤자의 어마무시한 악행이 언제 어떻게 밝혀지게 될지 궁금하네요. 한편 52회 예고를 보니 아라가 진수지 때문에 집을 나가게 되는 것 같은데요. 아라는 진수지에게 엄마를 그린 그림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진수지가 대체 뭐라고 했는지 아라가 우리 엄마는 날 버리지 않았다며 언니 밉다고 하고는 집을 나가버리는 것 같아요. 설마 진수지가 아라한테 너네 엄마는 널 버린 거야 라고 돌직구를 날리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요. 아마도 진수지가 아라에게 위로해 준답시고 언니, 엄마도 언니를 버리고 떠났다고 얘기했다가 아라가 우리 엄마는 날 버린 게 아니라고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51회 텍스트 예고를 보니 수지가 아라에게 한 말 때문에 화가 난 선영은 수지와 팽팽히 대립한다고 하는데요. 채선영은 진수지가 자기 딸 수경이인 줄도 모르고 아라를 보호하려다 진수지에게 또다시 상처를 주게 될 것 같네요. 하지만 그렇게 채선영과 진수지가 대립하는 과정에서 채선영은 진수지가 엄마에게 버림받았고 여전히 그 상처를 가지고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될 것 같아요. 그 엄마가 자기일 줄은 상상도 못하겠죠. 나중에 진수지에게 그런 아픔과 상처를 준 게 자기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너무나 마음 아파하겠네요. 과연 채선영이 진수지가 자기가 그토록 찾던 수경이라는 사실을 언제 알게 될지 궁금한데요. 사실 그건 어차피 언젠간 밝혀질 테고 그것보다도 부디 장윤자가 천륜을 끊어놓은 것에 대한 대가를 제대로 치르게 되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수지맞은 우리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